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욱이네 독서방의 박성희입니다. 오늘은 작가 윌리엄 사이먼과 제프리 영이 공동 집필한 iCon 스티브 잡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아이콘이란 도전과 창조, 혁신의 대명사란 뜻인 듯합니다. 스티브 잡스를 다룬 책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나 집필 당시 일흔 살이 넘었던 노련한 작가 사이먼과 기자 출신 영이 함께 쓴 iCon 스티브 잡스는 잡스의 위대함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약점까지 속속들이 파헤칩니다. 잡스의 인생은 실로 파란만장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사생아로 태어났죠. 친부는 시리아 출신이었습니다. 생모는 남친과의 결혼이 여의치 않자 아이를 출산 즉시 입양 보내기로 합니다. 처음 골랐던 가정은 부부의 교육 수준과 경제 상황 모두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태어날 아이가 딸이 아니고 아들이라는 사실을 안 뒤 입양을 포기합니다. 생모는 하는 수 없이 형편이 다소 어려운 폴과 클라라 잡스 부부에게 아이를 맡기기로 결정합니다. 단 아이를 대학까지 꼭 보내줘야 한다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양부모의 정성으로 잡스는 포틀랜드에 있는 리드 대학에 입학합니다. 양부모는 그러나 형편상 생활비까지 대긴 힘들었던 모양입니다. 잡스는 기숙사비가 없어 친구 방에 얹혀 지내고 콜라병을 모아 판 돈으로 끼니를 해결했습니다. 게다가 재미없는 과목까지 듣는 건 지겹다고 생각하죠. 결국 잡스는 한 학기 만에 대학을 그만둡니다. 그런 다음 스물두 살 때 양부모네 집 차고에서 친구 위즈니악과 함께 애플 컴퓨터를 시작합니다. 회사는 승승장구했지만 잡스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야심차게 내놓은 맥킨토시가 죽을 쓰는 바람에 자신이 설립하고 키운 회사에서 쫓겨납니다. 잡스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털어놓습니다. 사무실을 옮겨달라는 요구를 받았다. 그들은 내게 애플 빌딩 건너편 작은 건물을 내줬다. 나는 임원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회사에 도움이 되고 싶으니 일이 있으면 전화해 달라고 부탁했다. 다들 그러겠다고 했지만 단 한 사람도 전화하지 않았다. 새 사무실에서 내가 할 일은 없었다. 우울했다. 나는 결국 사무실에 나가는 걸 그만두었다.
인생 일막이 끝난 거죠. 잡스는 그러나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정치에 입문할까 생각하던 그는 자신이 자, 가장 잘 할 수 있는 일은 새롭고 혁신적인 제품을 만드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는 명목만 유지하던 애플 회장직을 버리고 새로운 회사 넥스트를 창립합니다. 또 컴퓨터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픽사를 인수해 인크레더블과 토이스토리를 내놓는 등 다시금 성공의 역사를 씁니다. 잡스는 애플로 복귀해 아이팟을 내놓고 세계 무대에 우뚝 섭니다. 책은 이런 과정, 그러니까 축복받지 못한 생명으로 태어나 자기 집 창고에서 창업해 성공 가도를 달리다 서른 살에 벼랑 끝에 섰던 잡스가 어떻게 되살아나 쉰 살에 디지털 시대 최고의 아이콘으로 떠올랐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저자인 사이먼과 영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에겐 불가능에 대한 감이 없었다. 앞길에 도사리고 있을 함정에 대해서도 생각하지 않았다. 그의 비전은 너무 강력해서 어떤 장애물도 단숨에 날려버릴 정도였다. 잡스는 쉽게 정의하기 힘든 인물입니다. 모순 덩어리죠. 태어나자마자 입양된 사생아라는 사실에 시달렸으면서도 정작 자신은 결혼 전에 낳은 친딸의 존재를 오랫동안 부인했습니다. 어렸을 땐 독불장군이었고 성공한 뒤에도 친구와 동료들에게 주식을 제대로 나누어주지 않는 등 인색하게 굴었고요. 하지만 필요한 사람은 무슨 수를 써서든 설득해 자기 편으로 만들었고 직원 또한 항상 일류만을 고집했습니다. 저자들은 이런 잡스의 이중성을 덮은 채 용비어천가를 읊지 않습니다. 세일즈맨적 열정과 전도사의 신념으로 무장한 우리 시대 최고의 몽상가라는 말은 종잡을 수 없다, 공격적이고 독단적이다 라는 말과 한 끗 차이라고 얘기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래도 그가 과거의 실패와 성공에 아랑곳하지 않고 언제나 이제 막 시작한 사람처럼 행동함으로써 이 세상을 바꿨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잡스는 애플로 복귀해 아이팟에 이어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내놓고 성공의 정점에 선 이천십일 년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겨우 쉰여섯 살이었죠. 전 세계가 애도했습니다. 국내에서도 모든 신문이 일면을 그의 기사로 도배했죠.
잡스는 흉내 낼 수도 없고 어떤 면에선 따라하면 안 될 듯한 인물입니다. 그렇지만 한 시대의 아이콘이 된 그의 정신과 태도는 우리 모두 가슴에 깊이 새겨둘 만하다 싶습니다. 불가능은 없다고 믿는 도전 정신, 필요하면 누구라도 내 편으로 만들고야 마는 끈기와 집념, 우주의 흔적을 남기고 싶다는 의욕이 그것입니다. 지금까지 아욱이네 독서방이었습니다. 오늘은 불멸의 혁신가 스티브 잡스의 생애를 다룬 iCon 스티브 잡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살다 보면 때로 넘어지고 터널에 갇히기도 합니다. 당장은 아프고 캄캄해도 절벽 아래서 되살아난 잡스의 끈기와 집념을 생각하면서 다시 신발끈을 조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